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정말로 남자친구가 진심으로 얘기를 하는 건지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네, 이게 진실인지.
그렇죠.
거짓말 탐지기를 또 준비했죠, 저희가.
이거 승호 씨 이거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네.
이게 저도 좀 해본 적 있는데 그냥 걱정할 거 하나도 없고요.
네.
그냥 진실만 말하시면은 뭐 전기에 감전되는 일 전혀 없어요.
아, 네.
네. 첫 번째 질문 뭐로 할까요?
나는 내 여자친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스타트.
네.
네.
아, 뭐야, 해바라기잖아.
아씨.
<laughs> 갖다 버리자, 우리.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친구가 메이크업을 한 모습도 정말 아름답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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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야, 진짜. 아, 진짜. 깜짝이야.
진짜네, 진짜네, 싫었어.
어우, 너.
지금 보니까 이거네요. 원희 씨에 대한 사랑은 진짜 팩트인데 메이크업은 싫다. 딱 이거 아니에요 지금? 어?
너무 싫어하네요. 너무 싫어요.
알겠습니다.
여자친구는 안 해요?
너무 한번 해보실까요? 자, 리셋하고 원희씨는 8개월 동안 연애를 하면서 한 번도 다른 남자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이거 봐! 여자들은 다 이래! 여자는 다 이래! 남자는 일편단심 하면 아무 소용없어. 무슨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해바라기 다 죽었네. 어?
이거 이상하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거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한 번만.
원희씨는 지금 이 순간 사랑하고 지금만큼은 승우 씨밖에 없다.
당연하죠.
당연하다. 이야, 다행입니다.
아, 아, 이제 더 하지 마요, 더 하지 마.
이거 거짓 나왔으면은 여기서 방송 접었어야 했어.
여기서 끝내, 여기서.
알겠습니다. 일단 뭐 거짓말 탐지기는 여기까지 해보고 그럼 다음 단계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승우 씨가 말한 청초한 스타일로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 텐데요.
네.
선덕 원장님, 어떤 메이크업을 보여주실 건가요?
그러니까 너무 두껍지 않은 화장에서 그냥 밝은 빛이 살짝 나오게 하는 그거 원하시는 거죠?
네.
네. 오늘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전 정말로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그냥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되게 사랑스럽고. 그리고 메이크업 기대 많이 할게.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저도 기대할게요.
<laughs>